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2022년 2월 9일 수요일 최고의 날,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 예레미야 34장. 어제는 오랜만에 택시 기사님 전도를 했다. 저녁 만남 사역을 마치고 나니 아마 7시가 되었는가. 카카오톡 택시를 불러서리 집으로 오는데 아마 거의 1시간은 걸리지 않았는가 모르겠다. 하도 피곤해서 막바로 기사님 전도는 못하고 집에 도착할 즈음에서 교회 다니시냐고 여쭈었더니 좀 머뭇머뭇 하시더니 아직 안 다닙니다 라고 답하셔서리, 아, 매우 긍정적인 분이시군요. 안 다닌다 라고 답하셔도 되는데 아직이라고 말씀하시니 말이죠. 그랬더니 그분, 당신 누나들은 다 교회 다닌다고 말씀하신다. 그래서 아, 그래요? 그럼 곧 교회 다니시겠네요. 교회 다니는 누나들이 기사님 위해 기도를 안 할 리가 있나요? 그러면서 기사님, 사모님 교회 다니느냐, 아이들 교회 다니느냐 이것저것 물어보니 우리 기사님 술술술 답을 내가 하는 질문마다 잘하신다. 흐흐흐. 원래는 내리기 전에 1만 원 잔돈으로 드리려고 지갑에서 준비했는데 말을 계속하다 보니 이런 분은 감사보다는 감사를 넘어나는 감동이 있어야 교회를 가실 것 같아서 1만 원 드리려던 잔돈을 가방 속에서 대화를 계속할수록 2만 원으로 올렸다가 3만 원으로 올렸는데 흐흐흐 3만 원째 되는 돈이 1만 원짜리가 아니라 5만 원짜리가 잡힌 것이다. 아, 주님이 이럴 때 내가 이전에 기본으로 하던 5만 원으로 잔돈을 드리라는 것인감요 싶어서리 2만 원 집어넣고 5만 원짜리 지폐를 차에서 내리면서 드렸다. 그러면서 앞으로 교회 가시면 헌금을 내셔야 할 터이니 이 돈은 헌금 내시는데 사용하세요. 꼭 교회 다니시기 바래요, 기사님. 오늘 아프리카 선교사인 저를 괜히 만나셨겠어요. 교회 다니시라고 저를 만나셨지요. 교회 안 가시면 환청 들리실 거예요. 교회, 헌금, 교회, 헌금 이렇게 말이죠. 흐흐. 어제 내가 결심문 들어있는 마스크를 안 갖고 나가서리 내일부터는 꼭 전도용 마스크를 챙겨서 집을 나가도록 해야겠다. 한국 와서 오랜만에 택시 기사님 전도를 했는지라 집에 도착하자마자 중보기도방에 그 기사님 이름을 올리고 꼭 교회 다니게 해달라고 기도를 부탁했다. 교회 다닌다고 다 천당 가겠는감요. 그래도 믿음은 들음에서 나나니 설교 말씀 듣다 보면 믿음의 고백을 스스로 하게 되는 날이 오리라 믿고 기승전 복음 전파 예레미야 34장 5절 평안히 죽을 것이며 사람이 너보다 먼저 있은 네 조상들 곧 선왕들에게 분향하던 것 같이 네게 분향하며 너를 위하여 애통하기를 슬프다 주여 하리니 이는 내가 말하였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You will die peacefully as people made a funeral fire in honor of your fathers. The former kings who preceded you, so they will make a fire in your honor and lament.
Ours, O Master, I myself make this promise, declares the Lord. 어떠한 상황에서도 하나님이 하신 말씀은 중요한 말씀이 아닐 수 없다. 어려울수록 성경 말씀 읽으면서 붙잡게 되는 약속의 말씀이 있는 사람은 복이 있는 사람이라고 믿는다. 어제는 어느 자매님이 보낸 글에 아래와 같은 글이 있었다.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다시 임하니라. 가라사대 예레미야 33장 1절. 오늘 새벽에 이 말씀을 붙들고 얼마나 위로가 되었던지 사방이 막히고 갇혀있는 제 상황 가운데 오직 하늘만 열려있어 기도할 수 있고 또다시 주님 찾아오셔서 말씀하여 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어려울 때 붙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말씀이 생명의 말씀이라는 그 뜻을 더더욱 확실하게 알게 해주고 이럴 때 붙드는 말씀들이 나중에는 모두 간증이 되는 말씀들이 되는 것이다. 오늘 묵상 말씀에 이는 내가 말하였음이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이 말씀이 마음에 와 닿는다. 영어로는 I myself make this promise, declares the Lord 라고 나와 있다. 즉슨 내가 너에게 이런 약속의 말을 주었다. 이렇게 번역할 수 있을 것 같다. 사람도 자기 스스로가 신실한 사람인 것을 증명하려고 할 때는 자기가 한 약속을 지키려고 노력할 것이다. 나는 이번에 한동대학원의 케냐 학생들 4명을 장학생으로 보내는 일을 추진하고 있다. 근데 이 일의 시작은 내가 어떤 분과 약속을 했기 때문이었다. 이러이러한 일을 계획하고 있는데 나보고 이 일을 함께 할 수 있겠냐고 내게 개인적으로 물어보았는데 내가 그때 하겠다고 말을 했던 것이다. 그래서 지금 이 일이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 진행되는 과정에서 아, 이거 개인이 내가 한다 한 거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드는 일이 여러 가지 있었다. 이런저런 불편하게 됐던 상황들, 그리고 재정 역시 내가 처음 생각했던 것보다 많이 들어가고 앞으로 더 들어가면 더 들어갔지 덜 들어갈 리 없고 그냥 안 하겠다고 할 수 있었겠지만 내가 약속을 한 것이다. 인간적인 약속 하나에도 이 약속을 지키기 위해 나의 노력이 있다 한다면 하나님은 하나님이신데 당신이 하신 약속을 안 지키실 리가 있겠는가? 나는 내가 약속을 지키기 위해 감수해야 하는 어떤 일들이 있게 될 때면 그것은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배우는 도구가 된다고 생각한다. 그리고 레슨이 중요할수록 레슨비는 많이 지불하게 되는 것이니 내가 하나님의 품성을 배우면서 지불해야 하는 모든 재정은 수업비라고 생각을 한다. 그리고 그 수업비는 내 하늘나라 아버지 하나님이 공급하시고 말이다. 좋으신 우리 하나님, 좋으신 나의 아버지, 주님 하신 모든 약속을 모두 이루시는 나의 신실하신 하나님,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하나님에 대하여 배우는 레슨 하나하나가 참으로 귀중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어제는 딸 수진이 생일이었는지라 미국의 올케한테 부탁해서 생일 축하 꽃바구니를 주문해서 보내달라고 했습니다. 수진이가 보면서 얼마나 기뻐하고 깜짝 놀랄까 상상을 하면서 아유 깜짝 놀라게 해야 하는 선물임에도 내가 먼저 말하고 싶어서 입이 근질근질근질. 그러나 깜짝 놀라야 정말 깜놀 선물의 목적을 다하게 되는 것인지라 이럴 때 역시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배우게 됩니다. 우리들에게 깜짝 놀랄 선물들을 준비하시고 말씀 안 하시기가 얼마나 참기 어려우실 것인지. 그러나 우리의 기쁨이 더 크라고 깜짝 놀라게 되는 그 시간까지 기다려주시는 우리 주님, 우리에게 마냥 좋은 것으로만 준비해 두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 또 만남 사역이 있습니다. 오늘은 꼭 시간을 만들어서 제 책 원고 수정과 보완하는 일을 해야 합니다. 자가격리 마치고 사역이 시작되자 이거의 원고 볼 시간이 없네요, 주님. 사역 마치고 집에 돌아오면 밀려있는 카톡들과 기도 부탁들, 집에 돌아오면 너무 피곤해지는지라 카톡들로 들어오는 기도 부탁들은 막바로 해주기가 참 힘든데 기도받고 싶은 때에 기도 못 받는다고 섭섭해하는 분들 없도록 주님이 도와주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의 어제 하루는 어떠하셨나요? 기분 좋은 거? 기분 나쁜 거? 아니면 이것저것 너무 다양하게 버라이어티, 그죠? 우리가 매일같이 우리가 하나님 주신 24시간 살면서 중요한 것 많이 있겠지만 정말 중요한 것 하나님을 배우는 것이겠죠. 특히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배우는 것이 가장 귀중한 레슨이 아닌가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사랑이라고 말씀하셨으니까 사랑, 사랑, 사랑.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억만 번 더 들어도 기분 좋은 말, 들으면 들을수록 더욱더 힘이 생기는 말. 사랑하는 내 딸아, 사랑하는 내 아들아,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러니까 우리가 경험하는 24시간의 모든 일들을 통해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를 배우게 된다면 우리는 아주 귀중한 레슨들을 배우는 거라고 하겠습니다. 레슨을 우리가 어디 레슨비 낼 때는 알고 계시죠? 아주 그냥 만약에 음악 레슨을 한다면 서울대학교 아주 막 아주 센 대학교 뭐 그런데 교수들, 그런 교수들이 하는 과외 되게 비싸다면서요. 그러니까 우리가 사랑이신 하나님한테 사랑의 그 과외 뭐 레슨비를 낼 때 적게 내지 않겠죠. 그죠? 세게 내야 되겠죠. 그래서 우리가 사랑을 배울 때 지불하는 대가가 꽤 많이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죠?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더 많은 재정이 나가기도 하고 나의 희생이 나가기도 하고 나의 시간이 나가기도 하고, 그러나 그러한 시간들, 나의 희생들, 나의 재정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이 사랑이라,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심이라를 배우게 된다면 우리가 어떠한 값을 지불한다 하더라도 너무 감사한, 그리고 당연한 그러한 대가가 되겠죠. 그리고 더 감사한 것은 이러한 모든 수업비를 누가 대시느냐? 하나님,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이 수업비를 다 대주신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그대여, 오늘 그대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무엇을 배우실까 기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대. 우리가 사람들이 기도하면서 기다린다 그런 말도 하는데요. 우리가 기다릴 때는 기도를 하고 기도를 할 때는 기대를 해야 되겠죠. 그죠? 기다리면서 기도도 하지 않으면서 하나님을 기대하면 안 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기대하는 그대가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축복합니다. 오늘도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